안녕하세요. 전라남도 교육감이며 교육감 후보 장석웅 인사 올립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소중하고 특별한 우리 아이들, 그리고 행복할 권리가 있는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저는 교사가 되고 싶어서 사범대에 갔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전남교육을 위해서 한눈 팔지 않고 외길로 헌신해왔습니다. 삼십칠 년 동안 현장 교사 그리고 다양한 교육개혁운동, 시민운동을 통해서 교육 분야의 최고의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특히 도민들께서는 십칠 개 시도교육감 중에서 직무수행 지지도 삼십삼 개월 일 위라는 성원으로 저를 믿고 따라주셨습니다. 대전환의 시대, 대변화의 시대, 위기의 시대, 전남교육을 미래의 바다로 이끌 사람은 바로 저 장석웅입니다. 어, 첫 번째는요, 어, 정부가 계획했던 것보다 이 년 앞서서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을 실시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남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입니다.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관심을 받았죠. 어, 작년 일 학기 때는 팔십이 명이었는데 일 년 만인 올해는 삼백십 명으로 약 네 배가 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마을이 활성화되고 작은 학교가 살아나는 그런 좋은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기초 기본학습 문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문제는요, 아이들의 복지와 인권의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특별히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를 실시했습니다. 어, 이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는 이천이십일 년 정부 혁신 우수 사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소중한 아이들을 학부모님께서는 학교에 맡기셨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는 최소한 이 기초 기본 학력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책임 교육 차원입니다. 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기초학력 잡지 않으면 이것이 학습, 학습 저하로 나타나고 결국 학교 부적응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때 기초 기본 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가거도는요, 목포에서 배를 타고 네 시간 반을 가야 하는 곳입니다. 국토 최서쪽에 있죠. 육이오도 모르고 지나갔다 할 정도입니다. 어, 이곳에 열여덟 명 유초 중학교 학생들이 재학 중입니다. 어, 이곳에서 저에게 영상통화를 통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어서 정말 감사했고요. 감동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섬 아이들, 우리 육지 아이들에 비해서 차별받고 불이익받을 수 정말 우리 아이들, 정말 섬에 있는 아이들, 어, 섬이라고 해서 차별받거나 불이익받지 않도록 교육 여건을 대폭 개선해서 당당히 전남의 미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예, 벌써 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학생과 교실을 중심에 두고 전남교육을 혁신하고자 했고요. 어, 다행히 학부모님들, 도민들께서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셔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삼십삼 개월 연속 직무수행 만족도 전국 일 위라고 하는 겁니다. 이 대전환의 시대, 대변화의 시대, 우리 사랑하는 교직원들과 함께 전남 아이들의 당당한 미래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격려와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